얘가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그 통분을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통분을 하면 여기 s제곱 더하기 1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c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되지? S 더하기 sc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얘가 s제곱 더하기 c제곱이 뭐가 돼? 1이 되는 거지? 그럼 2 더하기 2c가 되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럼 얘도 s로 묶으면 1 더하기 뭐가 돼? C가 되지. 그럼 여기 2로 묶으면 1 더하기 c가 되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슉슉 사라지지.
네.
그럼 s분의 2가 뭐가 되냐면 2분의 5가 되는 거지. 그럼 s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5분의 뭐가 돼? 4. s는 이쪽으로, 얘는 5분의 2가 이렇게. S가 5분의 4가 되는 거지, 그치? S가 5분의 4면은 준서야 봐봐. 2분의 파이부터 어디까지야? 파이까지면 몇 사분면이냐면 지금 2사분면이지, 그치? 그럼 반지름이 몇이야? 5가 되는 거고, 그리고 y 값이 뭐가 돼? 4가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여기 뭐가 되는 거야? 3이 되는 거지. 3대 4대 5니까. 그럼 탄젠트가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야? 3분의 4가 되는 거야.